대통령님하고 우리가 대통령 직속위원회이긴 하지만 자주 뵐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저기 아까 저 지방정부 통합 얘기가 나왔었는데 여기는 기초단위 통합 얘기만 하는가 봐요. 얼마 전에 제가 충남 다녀왔었는데 지금 충남 대전 통합하자고 법안까지 나와 있고 이게 대전시하고 충남도의회의 행정 절차까지도 일단은 다 된 것 같아요.
마쳤습니다. 예.
근데 이게 논의가 지지부진한 것 같은데 이 문제는 뭐 내부에서 논의 안 해봤습니까?
아닙니다. 대전 충남 행정통합 관련해서는 이제 충청권 이제 행정연합하고 연계해서 행정통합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지원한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이제 그쪽에서 특별법에 있는 그 각종 특례 조항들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조정할 건지 이 문제를 가지고 좀 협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뭐 그것도 내용을 보니까 좀 조정해야 되긴 하겠던데요.
김태흠 지사님도 충남 타운 홀 미팅 때 여쭤보니까 조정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던데요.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 그거 아니면 안 해. 이러지 않을까 걱정했더니 그건 아니군요.
네, 또 발언하실 분 계신가요?
미리 다 얘기를 잘 하셨나 봐요. 하여튼 지방 균형 발전, 지역 균형 발전은 정말 중요한 일인데 이게 말로는 그럴듯하고 해야 된다는 필요성은 엄청 큰데 아까 이병헌 의원 말씀하신 것처럼 말은 이때까지 많이 했는데 실제로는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중앙 수도권의 흡인력이 너무 강해서 그렇죠. 좀 떼가지고 지방에 분산하려고 그러면 사실 이런저런 여건들이 지방에서 뭘 하기가 참 어려운 나라가 됐어요, 되기는. 그래도 뭐 어떤 총력을 다해서 해야죠. 안 하면 큰일 나게 생겼는데. 그 지방시대위원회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지역 단위로 뭐 이런 설명이나 이런 건 좀 하세요. 아까 뭐 정종수 위원은 뭐 정종수 위원 차원에서 아마 했던 것 같은데.
예, 지금 그 지역 단위로 이제 5극 3특에 대한 설명도 하지만 그리고 이제 시도 간의 협업이 필요하니까 대구 경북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협업할 건지를 아예 시도지사님들하고 시도의 의장님들하고 같이 간담회도 가지고요. 그런 작업들을 계속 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구 쪽은 이제 연합을 만들고 싶은데 대구시장이 이제 지금 거리 상태니까 행정부 시장이 이제 권한 대행으로서 그걸 할 수 있냐, 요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기로는 대구 쪽이 아니라 경북 쪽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주민들이 반대가 막 상당히 또 조직화되고 있는 것 같던데 통합에.
통합은 그렇습니다. 대구 경북 통합 쪽은 그렇고, 통합은 그래도 이게 좀 시일이 걸리고 어렵다고 보니까 먼저 사업을 함께 할 수 있는 연합을 특별지자체를 만들고 싶은데 대구시장 권한대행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이 판단하기가 좀 어렵다. 이게 이제 권한을 특별지자체에 일부 위임해야 되니까 대구시 시장의 권한을 그게 이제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거냐. 그래서 이건 행안부랑 좀 협의를 해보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럴 때가 오히려 찬스 아닙니까?
<laughs> 대통령께서 지시를 해주시면 바로 시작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게 행정통합 문제든 연합 문제든 이거는 꼭 마지막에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발목이 잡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 정치가 문제일 때 이제 저도 정치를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laughs> 약간 그래서 벗어나 줘야 되는데요.
네.
길게 보고.
그나마 이제 연합은 그런 정치적인 갈등으로부터 조금 좀 덜한 편이고요. 통합으로 가면 늘 보면 디테일에서 막히더라고요.
네. 시청 어디 둘 거냐? 이름 어떻게 할 거냐?
맞습니다. 예.
그 크지 않은데 전체를 보면. 시청을 두 군데 두고 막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 그건 행안부에서 좀 풀어줘야 됩니다. 그 딱 규정상 법적으로 본청 소재를 어디로 한다라고 정해야 되니까,
복수로 둘 수도 있잖아요. 뭐 꼭 그래야 되나?
예. 그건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것도 연구를 한번 해보세요.
예.
이름 문제는 어쩔 수가 없긴 한데 명칭 문제. 그게 사실 본질이 아닌데요.
예. 오히려 이름은 빨리 합의를 하더라고요. 대전 충남특별시, 대구 경북특별시.
아, 그래?
<laughs> 예. 근데 이제 딱 본청 소재지 문제가 나오니까 되게 첨예하게 문제가 생기고요.
거리도 뭐 기껏해야 한 시간 뭐 이내 그런 정도인데 내가 두 군데서 같이 하면 안 되나 뭐.
그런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원래 건물이 한 개가 아니고 옆에 있으면 거기다 뭐 최소 20m, 10m 떨어져 있잖아. 그게 뭐 한 20km 떨어져 있으면 뭐 안 된다는 법 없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경북도청이 군에 걸쳐 있잖아요.
안동이 예, 안동하고 예천, 예, 같이 걸쳐 있습니다.
아니 한쪽인가? 양쪽에 예천까지 같이 있잖아요.
예.
그게 행정구역은 안동시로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배후시설만 예천 그렇게 됐군요.
예천은 들어가 있는데, 그럼 대통령 말씀 주셨는데 사실 그 지방 중소도시 행정통합에 또 추진해 왔던 게 바로 예천 안동의 바로 통합의 부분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어떤 그 생태계 자체가 대표적으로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 작은 도시가 흡수되어진다는 그 위기의식, 그걸 일정 부분은 조금 정치적인 어떤 얘기들이 가면서 그런 위기의식을 좀 느끼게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그 두 케이스가 이렇게 얘기되어지고 있는 게 마산, 창원, 진해, 마창진 통합과 청주, 청원군 통합인데 비교적 성공적인 모델이 청주, 청원군의 통합인데 물론 그건 지형적인 구조나 여러 가지가 무려 4차례나 집요하게 20여 년 걸쳐 결국 통합을 이루어낸 성공적인 사례인데 그런 사례들을 좀 가지고 지자체가 통합하려고 할 때 지방정부가 좀 하나의 어떤 가이드라인 같은 형태 좀 제시해 줄 수 있으면 그래서 그걸 좀 선도해 나가는 어떤 통합 지역을 만들어내는 것도 사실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행정관청 소재지는 반드시 한 개의 주소에 둬야 된다는 것도 그것도 도구마 같아요. 뭐 꼭 그래야 되나? 양쪽에 걸쳐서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이게 뭐 법인이기 때문에 신고하고 할 때 소재지는 주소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아니, 그러니까 소재지를 반드시 한 개의 필지로 해야 되냐 그 말이에요.
요것 때문에. <laughs> 예.
그 옆에 걸쳐 있을 수도 있지. 아니, 제2가 또 누가 일할 거냐고 싸우니까. <laughs> 저는 별로 큰 문제 아닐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게 대통령 이제 예천 안동에 바로 그 신도청이 들었을 때 결국 어떻게 합의를 받는가 하면 행정구역상 신도청 소재지는 안동으로 하고 그 대신 부대시설, 주택이나 이런 부분들의 어떤 주거시설 조성은 예천에 먼저 해준다. 이렇게 합의를 받는 거예요.
제가 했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아예 도청을 딱 꼭 경계에다가 양쪽에 딱 지어가지고 걸쳐 짓는 거죠. 하면 안 된다는 법이 어디 있어. 만들면 되죠.
조금 다른 사례긴 한데 혁신도시를 충북 음성과 진천이 반반 조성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성과 진천의 통합 논의가 나오는데 혁신도시가 반반이 됐습니다.
아, 그 경계 지점에 대해서요?
예, 딱 절반으로 됐습니다.
<laughs> 훌륭하네. 아니, 그러니까 그건 뭐 장난이 아니고 그런 거 가지고 싸울 필요 없다는 거죠. 실용적인 측면에서 보면. 주소에 두 군데 쓸 수도 있는, 두 개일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꼭 한 개의 필지라 해야 되느냐, 주소가.
충남도청이 <clears throat> 내포신도시의 행정구역이 몇 개에 걸쳐서 딱 삼각지점에 있습니다.
아, 거기는 하나의 군 안에?
그 하나의 군인데 이제
면 단위로 여러 군데 쪼개져 있다.
같이 이제 행정구역이 다른 예.
그러니까 그거나 뭐 군 단위로 쪼개져 있으나 뭔 차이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대통령님께서 다음 일정이 있으셨어요. 이게 지금 시간상 딱 한 분 정도 대통령께 말씀 주실 분 계시면은 발언이 가능할 것 같은데 서로 하시겠다고 회의할 때는 하시더니 대통령 막상 뵈니까 <laughs>
그러게요. 예. 미리 우리 그 김경수 위원장께서 다 할 말을 싹 다 걷어 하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아, 그 회의는 그 회의는 제가 안 들어갔고요. <laughs> 우리 신용한 부위원장이 주재하셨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주실 말씀이 없으시면 예, 자유토론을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대통령 마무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시죠. 네.
예.